한국 정부의 한인문화회관 건립지원금 백만 달러가 한국으로 돌아가는 수순을 밟고 있습니다. 보도에 정상훈 기자입니다.
하와이 한인 동포사회의 숙원 사업인 한인문화회관 건립. 그 길은 여전히 멀고도 험해 보입니다.
저희는 일단 십이월 삼십만은 아, 그
한인회와 한인문화회관 건립추진위원회가 건립 주체와 소유권에 대한 타협안을 제시하지 못하고 무산되면서 한국 정부의 지원금 백만 달러에 대한 반납 절차는 마무리 단계에 접어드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추진위원회가 같이
총영사관도 반납 절차가 공식 종료된 상황이라고 인정했습니다. 결국 한국 정부의 지원금 백만 달러는 하와이 땅을 밟아보지도 못한 채 공중 분해될 위기에 놓였습니다. 한국 정부의 지원금 백만 달러가 사라질 위기에 놓였지만 한인 사회는 의외로 차분한 모습입니다. 지원금 반납을 막으려는 한인 단체들의 노력도 행동도 눈에 띄지 않습니다.
저도 있었는데 아니에요.
지원금 반납을 안타까워할 뿐 먼 나라 남의 일처럼 여기는 분위기입니다. 다만 일부 한인들은 한인 사회의 지도력 부재에 대해 강한 아쉬움을 나타냈습니다. 한국 정부의 지원금이 반납되면 이번 사건의 중심에 서 있던 한인회와 한인문화회관 건립추진위원회는 한인사회의 갈등과 분열을 심화시켰다는 비난으로부터 자유롭지 못할 전망입니다. 원인과 책임이 어떻든 간에 이번 사건을 거치면서 양보는 패배가 아니라 함께 이기는 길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KBFD 뉴스 정상훈입니다.